다니엘 오백육십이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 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잠언 십오 장 이십사 절 앞에 섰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결국에 지혜로운 자는 지옥으로 떨어지지 않고 생명길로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똑같은 일을 일상을 살면서도 어떤 사람은 지혜롭게 살아가고 어떤 사람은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손발로 행하고 삶으로 실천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천국으로 향하게 됨을 느낍니다. 아버지, 야곱이 최근에 직장 연봉 협상으로 말미암아 본부에 가게 되었는데 예상치 못한 조건에 내세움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많이 상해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사회생활에 첫 발을 내디는 그가 이번 일로 인하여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것이 아니오라. 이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이번 경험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낮아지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경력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어떠한 위치를 정한다는 것이 결코 녹록치 않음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실력은 갖추되 겸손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자녀 된 도리로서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겸손으로 나아가는 아버지 야곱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야곱을 향해서 계획하고 계신 그것을 알고 받아들이고 느끼고 기다리는 그러한 아름다운 믿음의 아들로서 삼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